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백록 하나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뭐 <laughs> 공부한다고 생각하시고, 어, 뭐 백록이 이렇게 생겼구나, 뭐 다 아시죠? 백록은 유명하니까. 어, 그 기부에, 예, 백색 내지는 황색의, 에, 이게 서반을 갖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죠. 근데 에, 백록이 뭐 흔하지는 않지만 그다지 희한한 것도 아니잖아요. 근데 제가 특별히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 것은 <laughs> 이거는 이 끝에 이게 반을 가졌어요. 와, 이게 이런 경우가 드물어요, 백록이. 음. 자, 그래서 어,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소장하고 싶어 합니다. 어, 그래서 아, 구매 의사를 <laughs> 밝혔다고 해요. 근데 처음에는 이렇게 에, 보세요. 이게 반이 아주 약하게 들어있죠. 에, 기부 쪽에 에, 약하게 반이 들어있다가 그 어, 어미촉을 볼까요? 이건 뭐 무지라고 봐도 어, 별 이견이 없을 정도로 <laughs> 밋밋하고 색감이 없어요. 그러다가 지난해에 어, 이렇게 예, 반을 조금 갖고 올해에 이렇게 빵 터진 <laughs> 그러한 <laughs> 작품이네요. 예, 백록이 많이 있지만 이렇게 예, 특별히 예, 반을 다르게 갖는 그런 경우는 흔치 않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아하, 백록이 일반적이지는 않지만 이렇게도 나온다 하는 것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촬영을 해 보았습니다. 아, 음, 보세요. 여러분들도 이게 상당히 관상의 가치가 있잖아요. 이게 기부에만 있는 거하고 끝에 이렇게 산반이, 산반이죠. 이건 뭐 <laughs> 이렇게 뭉쳐 있는 산반이라고 보고 있는데, 여기에는 중간에 반이 들어 있고, 이거는 일반적인 백록이고, 근데 이곳은 끝에 이렇게 있어서 여러분들과 함께 아하, 이런 것도 있구나 하는 것을 조금 같이 공유하고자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아, 여러분들도 어, 참 관상의 포인트가 일반적인 에, 백록하고 이렇게 조금 다르게 나타나는 거는 에, 조금 <laughs> 뭐라고 할까요? 매력을 더한다고 그럴까요? 어, 그래서 어, <laughs> 백록도 저렇게 에, 이 할머니 쪽처럼 아무것도 없는 거는 그냥 어, 믿음으로 어, 신용으로 이렇게 에, 거래를 하고 어, 분양을 받고 뭐 그렇게 하죠. 그러다가 에, 지난해에 약간의 반을 가지고 나오고 올해에 이 정도면 빵 터졌다 <laughs> 이렇게 이야기할 만큼 에, 지난해 거 여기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됐어요. 어, 그래서 어, 그러다 보면은 나는 이 가치도 가격도 상승을 하는 거죠. 그 올해 이런 에, 빵 터진 촉이 하나 나옴으로 해서 저 두 촉 있을 때보다 가격이 두 배 이상 <laughs> 이렇게 에, 높아졌다고 합니다. 뭐 얼마 아닌가 이런 거는 에, 여러분들이 그냥 한번 상상에 에, 맡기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에, 가격을 한번 <laughs> 매겨주세요. <laughs> 자, 오늘은 에, 특별히 조금 다른 모양을 하고 있는 백록 여러분들과 함께 감상해 보셨습니다. 더 멋진 변화가 있으면은 다시 여러분들에게 보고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